이천십육 경남 고성공룡 엑스포를 알리는 개장식이 열려 칠십삼 일 동안 공룡과 빛축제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경남 고성공룡 세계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사월 이일 오전 엑스포 행사장 공룡의 문 광장 앞에서 화려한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장식을 갖고 칠십삼 일간의 본격적인 공룡 엑스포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장식에는 최평호 조직위원장과 조규일 경상남도 서부부지사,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청 교육감, 이국귀 중국 쭈궁시 당위위원회 조직부장 등 총 사백여 명이 참석해 엑스포 개막을 축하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붉은 표시로 된 네 개 전시관은 우리 그 야간 주간에서 개장식을 하기 때문에 야간에 대한 규모 공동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번 엑스포는 과거 의전 중심의 형식적인 개막식을 과감히 폐지하고 간소한 개장식으로 대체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우리 고성군의 미래와
최평호 위원장은 바쁜 일정에도 이천십육 경남 고성공룡 세계엑스포의 첫 시작을 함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며 관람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즐거움을 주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행사 마지막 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세 번의 엑스포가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우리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개최했었다면은 금년 엑스포는 어린이를 비롯한 젊은 연인, 어른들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차별화되고 재미있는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고성 군민을 비롯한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이른 아침부터 경남 고성
이천십육 경남 고성공룡 세계엑스포는 공룡, 희망의 빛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사월 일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칠십삼 일간 주 행사장인 당항포 관광지에서
개장을 진심으로 你好，
자, 이어서 오늘 개장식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께서 보내주신 축하 영상 메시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 테이프.
관람객 백칠십구만 명을 목표로 매일 밤 열 시까지 야간 개장으로 펼쳐집니다.
기를 기원하며 이천십육 년 공룡 세계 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엑스포 조직위는 신설되는 디지털 공룡체험관, 홀로그램 영상관뿐만 아니라 공룡 캐릭터관, 다이노토피아관, 미디어 파사드 멀티미디어 쇼 등 다양한 콘텐츠들로 알차게 구성된 전시를 선보여 관람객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공룡 엑스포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즐거움과 희망이 가득한 고성 공룡 엑스포에서 예, 이천십육 년도 그 공룡, 경남 고성 공룡 엑스포는 지난날과는 달리, 예, 이번에는 어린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젊은 연인들, 예, 또 우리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 같이 어우를 수 있는, 예, 공룡, 어, 희망의 빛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어, 사월 일일부터서 이곳 당포 국민관광지에서 칠십삼 일간 개최하게 되집니다. 아, 특히 야간 개장은 아침 아홉 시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하시면은 밤 열 시까지 매일 야간 개장이 하게 되는데, 정말, 어, 금년도에 여러 가지 영상, 포디나 파이브디 또 홀로그램 등 그 디지털 영상을 활용을 한 빛의 향연이 이루어집니다. 에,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어, 가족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예, 엑스포장이 될 것입니다. 에, 꼭 찾아주셔서 에, 한번 같이 좋은 시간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성이 우리 고향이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어제도 이 고향을 내려오면서 생각하는 게 왜 우리 고향이 좋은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어가 고향을 찾아오듯이 우리 사람이라는 것은 이 고향이라는 그 자체가 바로 힐링할 수 있는 장소인데, 우리 고성이 바로 세계 공룡 엑스포가 열린다는 그 자체는 고성이 세계에서 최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고향이 참 멋있어 보인다 하는 생각이 자꾸 들고.
오늘 이렇게 참 와보니 내가 상상도 못하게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우리 군, 군 관계자 여러분들도 고생이 많으셨겠고, 지금 막상 내 고향이 이렇게 멋진 곳이 이런 행사를 베풀게 돼가지고 매우 그 자랑스럽게 여겨집니다. 앞으로 우리 고향 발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저도 일익이 돼가지고 좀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잘하겠습니다.